KTX 산천 첫 번째 샘플과 양산 샘플을 비, 디테일을 비교해보죠. 이 샘플은 현대 로템의 실제 기차 도면을 가지고 팔십칠분의 일로 재설계한 HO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자, 맨 앞부터 보실까요? 헤드라이트 그릴부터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라 좀 많이 지저분하죠? 양산은 좀 다르죠? 깔끔하죠? 네. 이 부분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그릴, 또 이 부분이 커플러, 복합기, 연결기인데요. 커플러라고 통칭 그러죠. 커플러 핸들, 이 커플러 핸들은 어, lost wax casting이라고 해서 주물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KTX 부품을, 실제 KTX 부품을 분해해서 녹여가지고 이렇게 작게 주물로 만드는 그 주물 제품입니다. 와이퍼를 한번 보실까요? 스테인레스 스틸로 어, 부식, 부식은 약품으로 스틸을 녹여가지고 하는 방법인데 etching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만드는 첫 번째 샘플이고, 양산 샘플에서는 디테일을 더 살리기 위해서 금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어, 첫 번째 샘플은 어, 알피라는, 알피라는 방법으로 쓰리디 프린트, 재료는 아주 강한 음, 플라스틱 재료인데요. 재료가 얼마나 강한지 이렇게 소리가 강한 소리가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양산 샘플은 좀 다릅니다. 소리가 다르죠. 이거 이만큼 재료, 재료 소리에 따라서 강하다, 강한 소리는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부분이 이제 안테나 부분들인데요. 디테일들이 깔끔하죠. 이쪽에 이제 나는 알피다라는 걸 표시하는 겁니다. 알피는 결, 층층이 떡시루처럼 층층이 쌓아서 만드는 게 알피의 기본입니다.
물론 첫 번째 샘플에서도 이런 데칼 부분이 깔끔하게 처리됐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많이 부족하죠. 양산에서는 좀 더 나았습니다. 이런 박스들이 어, 실제 기차선 여러분들 산천에 음, 모래가 필요할 거라는 거를 아시는 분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모래 담는 샌드박스입니다. 요 부분이 그 샌드 파이프를 지지해주는 브라켓이고요. 요 기차가 겨울에 어, 레일이 얼었을 때나 기차가 수배를 할 때 모래를 뿌려줘서 그런 거를 뭐 제동이나 이런 때 도움을 받고자 해서 그런 장치가 있는 겁니다. 최신 열차도 이런 게 필요하겠죠. 이런 작은 힌지, 이런 힌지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무척 노력했습니다. 요것들은 손잡이들, 예, 이 점검구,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점검구인 거죠. 또 이 디테일들을 한번 더 저서 자세히 보실까요? 요 아주 작은 건데 그런 디테일들 살리기 위해서 무척 노력했습니다. 볼펜하고 비교해, 볼펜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얼마나 작은 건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볼펜이 다 커버를 하네요. 이 정도로 작은 거에 수십 조각의 디테일들을 모아서 표현한 겁니다. 자, 볼펜 끝으로 다 가려질 정도인데 얼마나 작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죠? 있겠죠? 이런 프레임에 이런 것도 표현을 했고, 이런 쇼, 쇼바 이런 부분들.
발판 스텝, 핸들에 스테인레스 스틸, 스테인레스로 어? 만드는 핸들입니다. 예, 기관사가 오르내리는 출입문인 거죠. 손잡이 표시도 보입니까? 얼마나 작은 비교해 드릴까요? 볼펜으로 비교해 드릴까요? 볼펜 끝으로 보고 해드릴까요? 이렇게 됩니다. 가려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작습니다. 이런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기라는 truck side frame을 유럽 쪽에서는 보기라고 그러고 미국 쪽에서는 truck side frame이라고 그러고 한국에서는 대차라고 하더군요. 에, 현대 로템 오리지널 도면을 가지고 재설계를 했습니다. 글씨도 똑같이 축소해서 해봤습니다. 역시 이것도 얼마나 작은지 비교해 드릴까요? 볼펜으로 해드릴까요? 이렇게 작습니다. 이런 작은 이 표현들을 데칼로 이렇게 깨끗하게 데칼로 처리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트럭 한번 보실까요? 트럭 디테일, 스프링. 자, 그리 통풍구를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통풍구, 첫 번째 샘플의 통풍구입니다. 알피로 나왔던 거. 알피 그릴. 또 확대해 봤습니다. 양산 샘, 양산 샘플의 그릴들입니다. 확대해 봤습니다. 볼펜하고 비교해 보, 해봐, 해보면은 볼펜이 다 가리네요. 이렇게 이 숫자도 실제하고 맞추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고요. 밑에 그릴에도 한번 보실까요? 밑에 그릴도 정말 이런 디테일을 표현하는 건 초정밀이 아니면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요 펜토그래프 쪽 디테일을 보실까요? 펜토그래프에 직접 산천 지붕에 올라가서 이런 배선도, 전선의 배선을 다 보고 그대로 표현하려고 무척 노력했습니다. 애자와 애자 사이의 배선 관계, 판토로 연결되는 배선 관계, 이런 거를 노력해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역시 코레일에 대한 로고도 선명하게 새겨야 되겠죠. 어, 이 전선 앞차와 뒤차와 연결하는 전설, 전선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끊겨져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차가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동을 하기 위해서 이걸 붙여놓으면 구동이 탈선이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끊어놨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이어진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 보이시죠? 이런 작은 디테일을 표현하기 위해서 부처 정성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디테일 하나를 만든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무슨 공법으로 어떻게 만들 것. 여기까지만 소개하고 다음에는 하체 부분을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